가라 형성못. 한 시간째 걷고 있지만 오르막이 없어서 아주 산책하는 기분으로, 오르막이 없는 건 아니고 어제에 비하면 거의 없는 거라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산책이라고 하려는데 이거 오르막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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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더. 아니, 근데 아까 길이 갈라져서 다른 데로 가는 줄 알았는데 두리번거리더니 우리 찾아 올라왔어. 왜 이렇게 개들이 널 좋아해? 구름이 빼고. 어디였지? 오흐리드에서 그 검둥개 같다. 오흐리드에서 그 검둥개. 이건 더 가지 말라는 건가? 아, 그 무엇도 형석이를 막을 순 없군. 여긴 낭떠러지, 산 꼭대기. 으아! 아야! 어디였어?